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쩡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간호조무사 합격을 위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은 여러분께 오늘 의료인에 대해서 알려드린다고 했었는데, 의료인은 사실 쉬워요. 다섯 명이 의료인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하기에는 너무 아까우니까 의료인의 결격 사유, 그리고 의료인이 잠깐 일을 할 수 없는 정지 사유에 대해서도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의료인은 몇 명인가? 부터 외우셔야 되는데요. 의료인은 총 다섯 명입니다. 별이 다섯 개, 다섯 명을 우리가 의료인이라고 하고요. 자, 의료인은 첫 번째 의사, 그리고 치과의사, 그리고 한의사, 그리고 조산사, 그리고 간호사, 이렇게 다섯 명만 의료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시험에서 많이 틀리시고 혼동되는 게 뭐냐면 약사 선생님이에요. 약사 선생님은 왠지 의료인 같지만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의료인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료인은 의사와 간호사를 말해요. 그래서 조산사 보는 그런 간호사인가요? 의사인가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산사 선생님들은 의사, 아니 간호사입니다. 그래서 간호사인데 조금의 이제 자격을 갖추고 통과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기 낳는 곳에 적화된 간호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료인은 총 다섯 명이에요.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이 다섯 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의료인들의 결격 사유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의료인들은 어떤 분들이 될 수 없는가입니다. 자, 첫 번째는요, 정신질환자분들은 안 돼요. 뭐 간단한 그냥 뭐 우울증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사실 문제가 없습니다. 현대인 중에 사실 우울증 없는 분들이 어디 있어요? 다 우울증이 있죠. 이런 것들 말고 막 지금 당장 죽일 거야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심각한 정신분열증 앓고 있으면 위험하죠. 아프신 분들이 누워있는 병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정신질환자 분들은 병원에서 일할 수 없고요. 또 두 번째, 마약하시는 분들은 안 됩니다. 병원에 뽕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이제 병원에 보시면 그 뽕을 담당하는 분들이 다 그렇게 마약 중독자시면 안 되죠. 그래서 마약, 대마 아니면 향정신성 의약품을 한 번이라도 했던 분들은 될 수 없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즉 금고형에 들어가시는 분들인데요. 이 금고가 뭐냐면 교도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금고형에 대해서 아직 형이 끝나지 않았다. 이 말은 뭘까요? 교도소에 있는 거죠. 지금 교도소에 지금 감금되어 있는 분들은 의료인이 될 수 없고, 또 하나 금, 교도소에 가지 아니하기로 확정되지 아니한 자, 이런 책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교도소에 갈까 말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은 아직 갈까 말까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료인 시켜주시면 안 되죠. 그래서 결격 사유에 정신질환자분들, 그리고 마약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금고형 혹은 확정이 안 된 분들은 애초에 정신질환, 정, 애초에 의료인이 되실 수 없는 결격 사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다른 결격 사유, 그러니까 됐다 하더라도 취소가 되는 사유도 있어요. 자, 취소 사유는 일단 결격 풀었습니다. 원래 결격은 의, 이런 의료인이 될 수 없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뭔가 뭐 전산이 잘못됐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원래 될 수 없는 분들이 의료인이 됐어요. 그러면 취소시켜야죠. 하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지금 했던 것처럼 결격사유 인분들 플러스 뭐가 들어가야 되는가? 첫 번째, 면허정지 중에 의료행위를 한 사람. 지금 면허정지는 하지 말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어기고 의료행위를 했다면 이것도 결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 이상 자격정지를 받은 사람. 삼진아웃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 이상 자격정지를 받은 분들도 이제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면허증을 빌려준 경우예요. 면허증 대여가 들어가는데 의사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한번 이제 뭐 의원이나 병원을 차리게 되면 돈을 많이 버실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나쁜 마음을 먹고 예를 들어서 뭐 마약을 했어요. 그래서 취소가 됐죠. 근데 어, 난 할 수 없으니까 그럼 친구야 네 거 좀 빌려줄래? 내가 돈 하루 한 달에 천만 원씩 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병원에서 환자를 막 벌어들이고 마약을 하다 보니까 애초에 면허증을 빌려줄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일회용품을 썼어요. 근데 일회용품을 썼는데 단순히 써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일회용품을 쓰고 어떤 일이 생겼냐. 환자가 생명을 잃을 수도 있고 또 하나 신체에 굉장히 위중한 일이 생길 수도 있죠. 이러면 바로 치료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일회용품은 뒤에 이제 이제 중간에 멈출 수 있는, 이제 멈출 수 있는 사이에도 나오니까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이제 의료인 다섯 가지, 자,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이렇게 다섯 명이 있고요. 또 의료인이 될 수 없는 결격 사유에는 정신질환자, 그리고 마약, 뽕쟁이, 그리고 교도소에 있거나 교도소에 갈까 말까 하는 사람들은 될 수가 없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됐다 하더라도 취소가 될 수 있는 것들, 면허정지 중에 의료행위를 하시거나 아니면 세 번 이상 자격정지를 당하시거나 면허증을 빌려주시거나 아니면 일회용품을 썼는데 그 환자가 생명을 잃거나 아니면 굉장히 위중한 몸에 상처를 얻었다면 이분들 또한 취소 사유에 들어가게 됩니다.